이미숙, 육천만 원 피싱 피해 심경. 자괴감 들고 바닥까지 추락, 술 끊고 잘 견뎠다. 배우 이미숙이 지난날 겪었던 깊은 상처와 극복의 순간을 담담히 털어놨다. 이십육 일 공개된 유튜브 채널 이미숙 밑줄 쑥스러운 미숙씨에는 미숙한 요리보다 진했던 그 밤, 언니 앞에서 할 수 있는 못다한 이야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영상 속 이미숙은 오랜만에 친언니와 함께 야외 테라스에서 고기를 구워 먹으며 진솔한 대화를 나눴다. 그는 우리 언니랑 이런 시간 정말 오랜만이라며 괜히 술도 한잔 하게 된다 고 운을 뗐다. 이어 그는 유튜브를 하면서 사람들이 나한테 놀라는 부분이 있다. 저렇게 다 내려놨나? 다 가져봤으니 비울 수 있는 건가? 라는 얘기를 듣는데 사실 그 생각은 내가 힘들었을 때 많이 했다. 고 고백했다. 특히 이미숙은 과거 피싱, 사기, 피해를 언급하며 진짜 앞이 막막했다. 왜 나한테만 이렇게 안 좋은 일들이 겹쳐올까 싶었다. 며 그때 나는 어른이 된 것 같다. 고 담담히 말했다. 그는 만약 그때 마음을 붙잡지 못했더라면 진짜 수렁에 빠졌을 거다. 매일 술을 마시고 미래는 없다. 나는 왜 이럴까 자책하며 무너졌을 것 이라며 그럴수록 정신이 바르게 서 있어야 한다는 걸 깨닫고 결국 술도 끊게 됐다. 고 말했다. 또한 바닥까지 내려가 봐야 올라갈 수 있다는 말이 맞다. 어설프게 내려가면 매달리느라 더 힘들다. 그때야 비로소 솟아날 구멍이 보이더라. 며 자신만의 인생 철학을 전했다. 앞서 이미숙은 최근 겪은 피싱 피해 경험을 털어놓으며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였다. 이미숙은 예전에 한번 크롬 브라우저를 통해 피싱을 당한 적이 있다. 며 통장에서 오에서 육천만 원이 한꺼번에 사라졌다. 고 밝혔다. 이어 핸드폰에 등록된 카드 정보를 해킹당해 새벽 네 시부터 오전 여덟 시까지 쇼핑 결제 형태로 돈이 빠져나갔다. 며 온라인에서 쇼핑한 것을 현금으로 바꿔주는 방식이 있다고 하더라. 그게 너무 무서웠다. 고 말에 충격을 안겼다. 이미숙은 그 이후로는 핸드폰에 아무것도 저장하지 않고 결제도 하지 않는다. 보안에 굉장히 민감해졌다. 며 휴대폰 복제와 카드 비밀번호 유출의 위험성을 강조했다. 한편 이미숙은 오는 하반기 공개되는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북극성을 통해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.